여러분 안녕하세요. 진행을 맡은 성호묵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이야기는 한 사람의 인생을 완전히 뒤바꾼 놀라운 사건에 관한 것입니다. 여러분도 살아가면서 도저히 피할 수 없는 위기의 순간을 만난 적이 있으시지요? 바로 그 순간 우리는 선택의 기로에 서게 됩니다. 야곱이라는 한 남자가 20년 만에 고향으로 돌아가는 길에서 만난 것은 형 에서의 칼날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절체절명의 위기 속에서 야곱은 생각지도 못한 존재와 만나게 됩니다. 오늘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으시면 여러분의 어떤 위기도 축복의 통로가 될 수 있다는 놀라운 진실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야곱이 받은 새로운 이름, 이스라엘의 비밀 속에서 여러분 인생의 새로운 장이 열리는 지혜를 얻으실 겁니다. 자, 그럼 함께 그 놀라운 여정 속으로 들어가 보시지요. 라반의 집에서 20년을 보낸 야곱에게 드디어 하나님의 명령이 떨어졌습니다. 네 고향, 네 족속에게로 돌아가라. 내가 너와 함께 있으리라. 하나님의 음성은 분명했습니다. 이제 고향으로 돌아갈 때가 온 것입니다. 야곱의 마음은 복잡했습니다. 고향으로 돌아간다는 것은 기쁜 일이지만 동시에 그가 20년 전 피해 나온 그 문제와 다시 마주해야 한다는 뜻이었습니다. 바로 형 에서와의 문제 말입니다. 야곱은 라반과의 모든 문제를 정리하고 가족들과 함께 길을 떠났습니다. 두 아내 레아와 라헬, 그리고 11명의 아들들, 수많은 양떼와 소떼들. 하나님의 축복으로 그의 소유는 놀랍도록 불어나 있었습니다. 하지만 고향에 가까워질수록 야곱의 마음은 무거워졌습니다. 20년 전 아버지의 축복을 속임수로 빼앗고 도망쳤던 그 일이 마치 어제 일처럼 생생했습니다. 형 에서의 분노에 찬 얼굴, 내가 너를 죽이겠다던 그 무서운 말이 귓가에 맴돌았습니다. 드디어 가나안 땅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야곱은 잠시 발걸음을 멈췄습니다. 이제 정말 돌이킬 수 없는 지점에 와 있었습니다.
20년이라는 세월이 과연 형의 분노를 누그러뜨렸을까요? 아니면 그 시간이 오히려 분노를 더욱 깊게 만들었을까요? 야곱은 먼저 에서에게 사자들을 보내기로 결정했습니다. 조심스럽게 그러나 간절하게 형에게 전할 메시지를 준비했습니다. 당신의 종 야곱이 지금까지 라반과 함께 거하여 이때까지 머물러 싸우며 소와 나귀와 양떼와 남종과 여종이 있사오므로 내 주께 고하여 내 주께 은혜 받기를 원하나이다. 얼마나 조심스러운 말인지요. 자신을 종이라고 낮추고 에서를 내 주라고 높이며 자신의 소유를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단지 보고하는 형식으로 전했습니다. 그는 형의 마음을 최대한 누그러뜨리려고 노력했습니다. 그런데 사자들이 돌아와서 전한 소식은 야곱의 간담을 서늘하게 했습니다. 우리가 당신의 형 에서에게 이르렀더니 그가 400명을 거느리고 당신을 만나려고 오고 있나이다. 400명? 야곱은 순간 다리에 힘이 빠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400명의 장정을 데리고 온다는 것은 분명 전쟁을 준비하고 오는 것이었습니다. 화해하러 오는 사람이 400명의 무리를 데리고 올 이유가 없었으니까요. 성경은 이때 야곱의 상태를 이렇게 기록합니다. 야곱이 심히 두렵고 답답하여 20년 동안 쌓아온 모든 것이 하루아침에 무너질 수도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자신뿐만 아니라 사랑하는 아내들과 아이들까지 위험에 빠뜨릴 수 있었습니다. 여기서 잠깐 우리가 묵상할 포인트는 이것입니다. 야곱이 느낀 이 두려움은 단순한 걱정이 아니었습니다. 자신이 과거에 저지른 잘못에 대한 대가를 치러야 하는 순간이 온 것입니다. 우리도 살아가면서 이런 순간들을 만나지요. 피하고 싶었던 문제, 해결하지 못한 관계, 회개하지 못한 죄악들이 어느 날 우리 앞에 다시 나타날 때 말입니다. 야곱은 당황했지만 가만히 앉아있지는 않았습니다. 그는 재빨리 대응책을 세우기 시작했습니다. 먼저 자신의 모든 소유를 두 떼로 나누었습니다. 에서가 한 떼를 쳐서 죽이면 남은 한 떼는 피하리라. 위험을 분산시키는 전략이었습니다. 그리고 에서에게 줄 선물을 정성스럽게 준비했습니다.
염소 200마리와 수염소 20마리, 암양 200마리와 숫양 20마리, 젖나는 약대 30과 그 새끼들, 암소 40마리와 황소 10마리, 암나귀 20마리와 그 새끼 나귀 10마리. 정말 엄청난 양의 선물이었습니다. 야곱은 이 선물들을 각각 떼를 지어 종들에게 맡기고 각 떼 사이에 공간을 두고 차례대로 형에게 보내도록 지시했습니다. 그리고 종들에게 이렇게 말하라고 했습니다. 이는 당신의 종 야곱의 것이요, 내 주 에서에게로 보내는 예물이며 야곱이 우리 뒤에 있나이다. 얼마나 치밀한 계획인지요. 에서가 오는 길에 차례차례 이 선물들을 받으면서 마음이 점점 누그러지기를 바랐습니다. 야곱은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내가 앞서 보낸 예물로 그를 달래고 그 후에 그의 얼굴을 보리니 그가 혹시 나를 용납하리라. 하지만 이 모든 계획을 세운 후에도 야곱의 마음은 평안하지 못했습니다. 인간적인 지혜와 방법으로는 한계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400명의 무장한 군대 앞에서 선물이 과연 얼마나 효과가 있을까요? 드디어 야곱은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인간적인 모든 방법을 동원한 후 이제야 비로소 하나님을 찾은 것입니다. 그의 기도는 간절했습니다. 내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 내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전에 내게 이르시기를 네 고향과 네 족속에게로 돌아가라. 내가 네게 은혜를 베풀리라 하셨나이다. 야곱은 먼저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기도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고향으로 돌아가라고 하셨고 은혜를 베풀겠다고 약속하셨음을 상기시켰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의지하는 기도였습니다. 나는 주께서 주의 종에게 베푸신 모든 은총과 모든 진실하심을 감당하기에 부족하니이다. 내가 내 지팡이만 가지고 이 요단을 건넜더니 지금은 두 떼나 이루었나이다. 얼마나 겸손한 고백인지요. 20년 전에 빈손으로 이 강을 건넜던 자신이 이제는 두 떼를 이룰 정도로 축복받았음을 인정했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음을 고백한 것입니다. 내가 주께 간구하오니 내 형의 손에서, 에서의 손에서 나를 건져내시옵소서. 내가 그를 두려워함은 그가 와서 나와 내 처자들을 칠까 겁이 나기 때문이니이다.
야곱의 기도는 솔직했습니다. 두렵다고 무섭다고 정직하게 고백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가면을 쓸 필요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주께서 전에 말씀하시기를 내가 반드시 네게 은혜를 베풀어 네 씨로 바다에 셀 수 없는 모래와 같이 많게 하리라 하셨나이다. 마지막으로 야곱은 다시 한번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었습니다. 후손에 대한 약속, 축복에 대한 약속을 기억하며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의지한 것입니다. 기도를 마친 야곱은 다시 행동에 나섰습니다. 그는 밤을 그곳에서 지내면서 자신이 가진 것 중에서 형 에서에게 줄 예물을, 그리고 밤중에 일어나 두 아내와 두 여종과 11 아들을 데리고 얍복 나루턱을 건너게 했습니다. 그들을 건너게 한 후에는 자신의 모든 소유도 건너게 했습니다. 이제 야곱 혼자만 강 이편에 남았습니다. 가족들과 모든 소유를 안전한 곳으로 피하게 한 후 자신만 홀로 남은 것입니다. 아마도 그는 형 에서가 오면 자신만 죽더라도 가족들은 살리려는 마지막 계획을 세운 것 같습니다. 얍복강 건너편에서는 가족들의 목소리가 희미하게 들려왔습니다. 아내들의 걱정스러운 목소리, 아이들의 제잘거리는 소리들. 그 모든 소중한 것들을 뒤로 하고 야곱은 홀로 어둠 속에 서 있었습니다. 내일이면 20년 만에 형을 만나게 됩니다. 살 수도 있고 죽을 수도 있는 운명의 순간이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야곱의 마음은 여전히 무거웠습니다. 여기서 잠깐 우리가 생각해 볼 점이 있습니다. 야곱은 인간적으로 할 수 있는 모든 일을 다 했습니다. 전략도 세우고 선물도 준비하고 기도도 했습니다. 그런데 여전히 평안하지 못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아직 진정한 만남이 일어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바로 그때였습니다. 한 사람이 나타나 야곱과 씨름하기 시작했습니다. 갑작스럽고도 신비한 만남이었습니다. 그 사람이 누구인지 야곱은 처음에 알지 못했습니다. 씨름은 밤새도록 계속되었습니다. 이상한 일이었습니다. 보통 씨름은 금세 승부가 나는 법인데 이 씨름은 온 밤을 통해 계속되었습니다. 야곱도 지치고 그 사람도 지쳤을 터인데 아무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동이 틀 무렵 그 사람이 자신이 야곱을 이기지 못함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야곱의 환도뼈를 치셨습니다. 순간 야곱의 환도뼈가 위골되었습니다. 극심한 고통이 온몸을 휩쌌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환도뼈가 위골되어 극심한 고통 가운데 있으면서도 야곱은 그 사람을 놓아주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더욱 꽉 붙들었습니다. 그 사람이 말했습니다. 날이 새려 하니 나를 놓아달라. 하지만 야곱의 대답은 단호했습니다. 당신이 내게 축복하지 아니하면 가게 하지 아니하겠나이다. 이 순간 야곱은 자신과 씨름하고 있는 분이 누구신지 깨달았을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이셨습니다. 그래서 죽을 힘을 다해 놓아주지 않고 매달린 것입니다. 축복을 받기 전에는 절대 놓을 수 없었습니다. 새로운 정체성. 그 사람이 야곱에게 물었습니다. 네 이름이 무엇이냐? 야곱이 대답했습니다. 야곱이니이다. 야곱이라는 이름의 의미는 발 뒤꿈치를 잡는 자, 즉 속이는 자였습니다. 야곱은 평생을 이 이름의 그림자 아래 살아왔습니다. 형을 속이고 아버지를 속이고 외삼촌 라반도 속이며 살아왔습니다. 그런데 이제 하나님께서 그에게 새로운 선언을 하셨습니다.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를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니 이는 네가 하나님과 및 사람들과 겨루어 이겼음이니라. 이스라엘. 이 이름의 의미는 하나님과 겨루어 이긴 자 또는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자였습니다. 더 이상 속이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과 씨름하여 축복을 받은 자가 된 것입니다. 야곱이 물었습니다. 당신의 이름을 알려주시기를 바라나이다. 하지만 그분은 어찌하여 내 이름을 묻느냐 하시며 그 자리에서 야곱에게 축복해 주셨습니다. 야곱은 그곳 이름을 브니엘이라고 불렀습니다. 하나님의 얼굴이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내가 하나님과 대면하여 보았으나 내 생명이 보존되었다. 해가 돋을 때 야곱은 브니엘을 떠났습니다. 그런데 그의 환도뼈 때문에 절었습니다. 하나님과의 만남은 그에게 영원한 흔적을 남겼습니다. 이제 그는 한 걸음 걸을 때마다 그 밤의 씨름을 기억하게 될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깊이 생각해 볼 점이 있습니다.
야곱이 받은 상처는 단순한 부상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과 만난 증거요, 새로운 사람이 되었음을 보여주는 표식이었습니다. 때로 우리도 하나님을 만나는 과정에서 아픔을 경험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 아픔은 축복의 통로가 되는 것입니다. 이제 야곱은 완전히 달라진 사람이 되었습니다. 더 이상 속이는 자 야곱이 아니라 하나님과 겨루어 이긴 자 이스라엘이었습니다. 그의 정체성이 근본적으로 바뀐 것입니다. 야곱이 눈을 들어보니 에서가 400명을 거느리고 오고 있었습니다. 20년 전이었다면 야곱은 다시 도망쳤을지도 모릅니다. 아니면 더 교활한 수를 쓰려고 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제 야곱은 달랐습니다. 그는 담대하게 자녀들을 정리했습니다. 여종들과 그들의 자녀를 앞에, 레아와 그의 자녀들을 다음에, 라헬과 요셉을 뒤에 두었습니다. 그리고 야곱은 그들 앞서 걸어갔습니다. 더 이상 뒤에 숨지 않았습니다. 형을 만나기까지 7번 땅에 절했습니다. 이것은 고대 근동 지역에서 왕이나 상급자에게 하는 최고의 예의였습니다. 하나님과의 씨름을 통해 새로운 정체성을 얻은 야곱은 이제 진정한 용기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자신의 꾀나 속임수에 의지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의 용기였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까지 우리는 야곱의 놀라운 변화 이야기를 함께 나누었습니다. 이제 이 이야기가 우리에게 주는 깊은 의미들을 함께 묵상해 보겠습니다. 위기는 하나님을 만나는 통로입니다. 야곱의 인생에서 가장 큰 위기의 순간이 바로 하나님과 가장 깊이 만나는 순간이 되었습니다. 형 에서의 400명 군대라는 절체절명의 위기 앞에서 야곱은 비로소 하나님과 정면으로 마주하게 되었지요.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평안할 때는 하나님의 필요를 잘 느끼지 못합니다. 모든 것이 순조롭고 계획대로 진행될 때는 우리의 힘과 지혜로도 충분하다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위기가 닥치면 달라집니다. 인간적인 모든 방법이 소용없어 보일 때 우리는 비로소 하나님을 간절히 부르게 됩니다.
야곱이 그랬던 것처럼 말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이 지금 어떤 어려움을 겪고 계시더라도 절망하지 마십시오. 그 위기가 바로 하나님을 더 깊이 만나게 하는 통로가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위기를 통해서도 일하시는 분이십니다. 인간적 방법의 한계를 인정해야 합니다. 야곱은 정말 똑똑한 사람이었습니다. 위험을 분산시키는 전략도 세우고 에서의 마음을 달래기 위한 선물도 정성스럽게 준비했습니다. 인간적으로 할 수 있는 모든 일을 다 했지요. 우리도 문제에 부딪히면 이런 식으로 대응합니다. 이런저런 방법을 동원해서 해결하려고 애씁니다. 그 자체가 나쁜 것은 아닙니다. 우리에게 주신 지혜를 사용하는 것은 당연한 일이니까요. 하지만 야곱이 깨달았듯이 인간의 방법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아무리 완벽한 계획을 세워도, 아무리 정성스럽게 준비해도 우리가 통제할 수 없는 영역이 있습니다. 진정한 지혜는 이 한계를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인간의 방법을 다 동원한 후에도 여전히 하나님을 의지해야 한다는 것을 깨닫는 것입니다. 기도는 마지막 수단이 아닙니다. 야곱의 이야기에서 아쉬운 점이 하나 있습니다. 그가 하나님께 기도한 것이 모든 인간적 방법을 다 써본 후였다는 점입니다. 기도가 마지막 수단이 되어버린 것이지요. 우리도 종종 이런 실수를 합니다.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다 해본 후에야 하나님을 찾습니다. 기도를 마지막 카드처럼 여기는 것입니다. 하지만 기도는 마지막 수단이 아닙니다. 기도는 첫 번째 수단이어야 합니다. 문제를 만났을 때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이 기도입니다. 물론 기도만 하고 아무것도 하지 않으라는 뜻이 아닙니다. 기도하면서 동시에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는 것입니다. 기도 후에 행동하는 것이 아니라 기도하면서 행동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치열한 씨름이 필요합니다. 야곱과 하나님의 씨름은 밤새도록 계속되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육체적 격투가 아니었습니다. 영적인 차원의 치열한 만남이었지요. 야곱은 환도뼈가 위골되는 극심한 고통 속에서도 하나님을 놓아주지 않았습니다. 당신이 내게 축복하지 아니하면 가게 하지 아니하겠나이다. 이것이 야곱의 절규였습니다. 우리에게도 이런 치열함이 필요합니다.
하나님 앞에서의 영적 씨름 말입니다. 쉽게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매달리는 간절함이 필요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기도하다가 쉽게 포기합니다. 금방 응답이 오지 않으면 실망하고 다른 방법을 찾습니다. 하지만 야곱은 달랐습니다. 죽을 힘을 다해 하나님께 매달렸습니다. 이런 치열한 씨름을 통해서만 진정한 축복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진정성을 보십니다. 얼마나 간절한지, 얼마나 절실한지를 보고 계십니다. 고통은 축복의 전주곡입니다. 야곱이 받은 환도뼈 부상은 단순한 상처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과 만난 증거였고 새로운 사람이 되었음을 보여주는 표식이었습니다. 우리는 고통을 피하려고 합니다. 당연한 일입니다. 아무도 아픔을 좋아하지 않으니까요. 하지만 때로는 고통을 통해서만 얻을 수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야곱의 절뚝거림은 그에게 평생의 기념품이 되었습니다. 한 걸음 걸을 때마다 그 밤의 씨름을 기억하게 되었지요. 하나님과 만났던 그 놀라운 경험을 잊지 않게 되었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어떤 아픔을 겪고 계시더라도 절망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그 아픔을 통해서도 일하고 계십니다. 고통이 끝나고 나면 더 깊은 축복이 기다리고 있을 것입니다. 정체성의 변화가 모든 것을 바꿉니다. 야곱에게 일어난 가장 큰 변화는 이름이 바뀐 것이었습니다. 속이는 자 야곱에서 하나님과 겨루어 이긴 자 이스라엘로 바뀐 것이지요. 이름의 변화는 단순히 호칭이 바뀐 것이 아니었습니다. 정체성 자체가 바뀐 것이었습니다. 야곱은 더 이상 예전의 자신이 아니었습니다. 우리에게도 이런 정체성의 변화가 필요합니다. 과거의 실패와 상처에 얽매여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새로운 정체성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보실 때 과거의 모습으로 보지 않으십니다. 우리가 될 수 있는 모습, 하나님의 계획 속에서의 모습으로 보십니다. 우리도 그런 하나님의 관점으로 우리 자신을 바라볼 필요가 있습니다. 관계의 회복은 내가 변할 때 시작됩니다.
야곱은 20년 동안 형 에서와의 관계를 회복하지 못했습니다. 시간이 약이 되기를 바랐지만 시간만으로는 부족했습니다. 야곱 자신이 변해야 했습니다. 하나님과의 씨름을 통해 새로운 사람이 된 야곱은 이제 에서와 만날 준비가 되었습니다. 더 이상 속이거나 피하려 하지 않았습니다. 진실한 마음으로 형을 만나려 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깨어진 관계를 회복하려면 상대방의 변화를 기대하기보다는 내가 먼저 변해야 합니다. 상대방을 탓하고 원망하는 것으로는 아무것도 해결되지 않습니다. 내 마음이 바뀌면 상대방을 보는 눈도 달라집니다. 내 태도가 바뀌면 상대방의 반응도 달라질 수 있습니다. 관계의 회복은 언제나 누군가의 변화에서 시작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얻을 수 있는 교훈 세 가지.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야곱의 이야기를 통해 우리가 얻을 수 있는 소중한 교훈들을 세 가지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 위기는 저주가 아니라 축복의 통로라는 것입니다. 야곱에게 에서라는 위기가 없었다면 하나님과의 깊은 만남도 없었을 것입니다. 우리의 어려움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위기를 통해서도 놀라운 일을 행하십니다. 둘째, 하나님과의 치열한 씨름을 통해서만 진정한 축복을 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야곱은 극심한 고통 속에서도 하나님을 놓아주지 않았습니다. 우리에게도 이런 끈기와 간절함이 필요합니다. 쉽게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하나님께 매달려야 합니다. 셋째, 정체성의 변화가 모든 것을 바꾼다는 것입니다. 야곱이 이스라엘이 되었을 때 그의 모든 것이 바뀌었습니다. 우리도 하나님이 주시는 새로운 정체성으로 살 때 완전히 새로운 인생을 살 수 있습니다. 다음 이야기를 향해 오늘 우리는 야곱이 이스라엘이 되는 놀라운 순간을 함께 경험했습니다. 밤새도록의 씨름을 통해 그는 완전히 새로운 사람이 되었지요. 그런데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새로운 정체성을 얻은 야곱에게는 또 다른 시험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바로 20년 만에 만나게 될 형 에서와의 만남입니다. 다음 이야기에서는 야곱과 에서의 극적인 재회 장면을 만나게 됩니다.
400명의 군사를 거느리고 온 에서는 과연 야곱을 어떻게 맞이할까요? 20년의 세월이 그들 사이의 상처를 치유했을까요? 그리고 그 만남을 통해 우리는 용서와 화해의 진정한 의미를 깊이 깨닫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하심이 어떻게 불가능해 보였던 관계까지도 회복시키시는지 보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도 지금 회복되기 어려워 보이는 관계나 해결되지 않는 문제로 고민하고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다음 이야기에서 만나게 될 야곱과 에서의 이야기가 여러분에게 새로운 희망과 용기를 줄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이 여러분에게 의미 있는 만남의 시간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야곱이 브니엘에서 하나님과 만났던 것처럼 여러분도 하나님과의 깊은 만남을 통해 새로운 사람으로 변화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